아, 안녕하세요. 어, 어, 뭐야? 누구세요? 님 누구세요? 거미세요? 설마 이게 엔더맨? 엔더맨. 와, 엔더맨 다 보여요. 뭐. 나나나나나나나나. 씨발, 지겠다. 개센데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 아, 살려줘. 에, 살려줘. 어, 음. 아, 크리퍼로 보여, 이젠. 개무서워. 어, 오, 엔더 진주? 이것이 바로 그 전설의. 설마 이거 뭐냐, 이거 오류 걸리는데 이거 쓰지 말자. 귀찮다. 일단은 광물을 열심히 캐봅시다. 우와, 엔더, 엔더 뭐 진주 오류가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나나나나나. 근데 잘 만돼요. 오류 좋아하시네. 아, 오류가 너무 많다 꺼졌어요. 아, 뭐야? 이건 되나? 뭐야, 이거 설마 차단된 거야? 아, 참나. 아, 제, 제, 제작자한테 말해줄까? 오류 있다고? 아, 아, 젠장! 그러면 저는 방법을 알죠. 영 점 구 점 일 스크립트. 아! 이런 방법! 어, 보트요. 딸. 저녁을 먹, 아니, 저녁을 먹고 와가지고. 아, 맛있네요, 저녁이. 아, 어, 뭐, 뭐 하냐, 내가. 아, 맞다. 철킬러 했어. 난난난난나. 돌이 없어요. 아, 난나. 아, 김세진이란 분은 옛날에 뭐, 통역사라고 알려져 있었죠. 음, 그런 사람이에요. 일단은 빨리 광물부터 캐고 이 피씨 스크립트에 대해 많이 알아보도록 하죠. 근데요, 제가 조만간에 죽을 것 같거든요. 만세 만세 내가 죽어. 아휴, 뭐 끝까지 해본 모드가 없죠. 음, 돌이 가장 많이 필요한 것 같고, 뭐 석탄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 뭐 필요 없어요. 아, 자연동물 스크립트를 했죠. 이게 바로 완전 신기하죠? 야생이에요, 그냥. 뽕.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아, 여섯 개밖에 안 깼어. 돌. 화로 만들어야 된대. 여덟. 자, 이렇게 캐고, 음, 아하하. 이거 만들어.
아, 김세진. 어, 졸라 진짜. 그러고요. 세진이, 세진이 좋죠, 뭐. 좋은 친구죠. 아, 네, 진짜. 안 써, 이거. 버려. 버려, 잘 가! 그리고 이거 너무 오류가 많아서 엔더진주는 쓰지 않도록. 아니, 진짜? 지금 나한테 장난치나? 이렇게. 와요. 이 만년 곡괭이가 부셔지네요. 뿅. 하나 더. 흐아, 내 만년 곡괭이. 됐다. 칼 만들어야지. 터터터터터. 어? 어? 칼 만들어야지. 어. 아, 좋아. 딱 좋죠, 이렇게. 칼 두 개나 만들고. 자, 이제 빨리 나가서 자연동굴 다른 걸 찾아보죠. 여긴 뭐 할 거 다 있고. 오, 오, 지금 밤이 돼가죠? 망했네요. 괜찮아요. 밤이 되면 좀비한테 썩은 고기 얻어서 내가 맛있게 먹으면 되니까요. 이 보트를 타고 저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트라는 보트죠. 컴퓨터에서 알다시피 어, 여기는 올라가기 거의 무리라고 보시면 돼요. 고로지, 으이! 하, 내 보트! 하! 아이구만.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나? 하의 보트의 힘. 이게 흙을 쌓고 올라가야 돼요. 어, 방금 용암 보였지 않아요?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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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안녕하세요, 오징어님. 님이 오징어예요? 뭐죠? 얘는 왜 닭 타고 있냐? 어, 철 나와. 저기 스파이더 조끼다. 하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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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아, 네, 네. 하느님, 하느님, 여긴 어디예요? 자, 저기 흙이 있다면 근처는 저기야! 와와와와. 추리노래를 들어주마. 자, 시작하죠. 자, 여기 있다. 감히 날 죽여? 좀비를 죽이니까 철이 나오네요. 신기하죠? 뭐 야생에 막 스파이더 조끼가 나오는 이런 황당한 상황을 보셨나요, 여러분? 자, 다 찾았고 절대 바로 도망가야 돼요. 아이고, 진짜 꺼져. 카메라.
어, 이건 왜 이러냐면, 자, 갑시다. 쟤 저 문어같이 생긴 게 뭐야? 아, 지금 나 때렸냐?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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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거미, 거미. 냠냠냠냠냠. 아, 쓰레기. 제가 거미인 게 분명해요. 텍스처 팩이 이상해요. 아니, 야생의 버섯이? 뭐야? 갈색 버섯 어딨나? 아니, 스파이더 저키 아, 잠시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저는 천재예요. 하, 진짜. 천재도 어려워요. 아, 나 정말 빡치구만. 빡치구만. 어? 어, 실을 획득하였다. 아야. 아, 저기 버섯을 발견했죠, 저희가. 이게 보트 타고 왔는데 여기서 스파이더 조끼를 딱 물리치고 이렇게 버섯을 발견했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딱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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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서 딱 여기 누굴 만났는데 여기서 죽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템을 다 먹고 저 이 새끼를 물리치면 끝. 아, 이 새끼야. 좀만 도와줘. 좀만 기다려. 내가 무기 갖고 일 초, 일 초 하나 골라줄게. 일 초는 말고. 아니, 너무 세, 몬스터가. 저 닭 때문에 나한테 못 오구만. 오, 철? 그, 이것은 그 전설의 그 귀하고 귀한 철! 아, 두 개. 칼 만들어야지. 요즘은 칼이 중요한 시대. 아니, 갑바를 맞춰야겠다. 돼지, 돼지, 돼지. 타타타! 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와우. 아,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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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의 활섭씨를 발라! 자! 하! 난 대단해. 와우, 신기하죠, 이 스크립트가. 저 한번 썩은 고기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노래 지루해. 좀비야? 니 나한테 보다. 왠지 알아? 닌 곧 있으면 닭한테 조종을 당하게 될 거야. 허, 닭도 죽어. 콩콩콩콩. 스파이더 조키. 콩콩콩. 흥! 신기하구만. 이젠 빨리 자연동물 찾아가지고. 아, 벌써 재밌는 밤 시간이 끝났다. 몇 번 죽었죠? 아, 나 완전 조금 괜찮네. 저 위에 있는 게 저게 뭐지? 제가 한번 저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럭은 없지. 음, 철을 쓰면 돼요. 뭐지, 안 보여, 잘. 시야가, 시야가 최대인데, 어디 보자.
다 모르겠다. 하, 쟤네 죽구만. 저기 원래 가가지고 내가 저걸 먹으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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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애들 죽지 마. 야, 나한테 죽어야지! 저게 바로 그 전설의 누구죠? 음, 안녕하세요. 나 때려봐. 오, 센데? 거미요. 안녕, 거미. 뒤돌아봐, 이 새끼야. 어, 뼈잖아. 뼈는 뭐 할 것도 없는데. 야, 보트 타고 저기까지 가볼게. 저기, 저기, 오케이? 저기, 오케이. Let's go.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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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헛, 헛, 드리프트. 어, 여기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좁은 구멍을 통과하면서, 오, 나이스. 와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보트를 타는 이런 재미가 정 꿀이에요. 우와! 역시나야. 음, 마인카트가 보트라니. 닭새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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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어, 나왔다. 됐어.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철이 두 개라. 나탄. 타타탄. 여기가 그 바로 전설의 크리펑. 아, 지옥도 있어요, 이거. 신기해요. 지옥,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버그를. 아, 나 이거 빨리 끝내야지. 어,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나 노루 능력도 하고 싶다. 나 노루 능력도 업데이트인데 보여드릴까요? 싫은데. 아이, 보트, 보트. 어, obsidian 여덟 개. 그 다음에, 음, 라이터. 이것은 그 전설의 라이터. 나나나. 아니, 이것은 언제 생겼지? 헐! 여기까지인가? 아니구만.
하! 열 개가 필요했구만. 안녕히 계세요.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가 이게 부족해가지고 더 갖고 왔어요. 봐봐요. 오, 아, 두 개만 주세요. 음, 새끼, 그러니까 기, 숫자를 잘 세야지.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재밌는 스크립트는 빨리 끝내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엔피씨까지 업데이트되면 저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에메랄드도 나오는데 여기 광물에서 말고 좀비 죽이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 잠깐만 올라가서 나무는 필요 없어요. 캐면 돼요. 베어그릴스가 업데이트 됐다는 점. 아이야. 할래! 한 대! 튕기지 마, 튕기지 마. 하나님 받았니? 아, 아, 결국 성팬은 튕기고 말았다는. 하, 아, 아, 진짜. 감히 날 튕겨? 아, 여자는 몇 번 튕기다가 받아주는 거예요. 아, 아니 왜 내가 여기? 어이야. 하! 아니, 여자는 몇 번 튕기다 받아주고. 좀만 기다리자. 좀만 기다립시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 지옥은 몇 번 하다가, 예? 이 시장 뭐야? 들어가 입창! 에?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내가 왜 잘못 만들었나? 아니. 이런 씨베라. 사기 먹었어. 죽을 거야! 잠시만, 끊으면 안 되지. 자, 이렇게 넘겨놓고 차근차근 어, 이렇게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잘 넣을 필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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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구 점 이. 자, 이렇게 작은 업데이트 공유. 네, 오늘은 예, 보트도 추가되었고 이렇게 일은 안 떠요. 그랬습니까? 제가 이렇게 그 지었거든요. 아, 이렇게 해요. 엔더맨 자연 지역 피시잖아. 그렇구나. 피파 상벌 P P A P N 버튼은 아닙니다. 네, 지역 기금 피죠. 피도 추가요? 아니요, 추가해죠. 여기 이렇게 추가당을 합치세요. 네. 뭔가 이상해. 오류가 나서 또.
핫! 비활성화! 핫! 활성화! 오늘 너무 오래 찍는 거 아니야? 하? 나 이런 사람이야. 이놈 새끼들. 어? 여기 있구만. 제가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고. 와! 됐어! 이렇게 렉이 걸리다 갑자기 이렇게 지옥 끝달 생수님이 딱! 뿅! 아, 이게 왜 이렇게 렉 걸린 거야? 야, 야, 야. 야, 줄래? 아, 이거 부셔, 부셔야 돼, 부셔야 돼. 아, 내가 이걸 입고 있었냐. 음, 안 되면 이거 병신이고. 어이야? 빠다? 빠다? 씨발. 노트. 으아. 아. 나나나나나. 야, 장난해? 장난해? 내가 뭘 잘못 만들었어? 지금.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예, 예, 예. 어, 어. 하나! 여기까지. 성팬 있습니다.